어, 이번에는 이 잡기 재관격이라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 잡기 재관격, 예, 이 편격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격국 중에 하나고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격국입니다. 이것은, 어, 이것은 무슨 말이냐? 아, 진술충미 토월생. 진술충미는 사토죠. 예, 토월생이 예, 났는데 거기서 뭐가 투관을 했느냐? 어떤 기가 투관을 했느냐? 그래서 우리가 지난번에 사길신, 사흉신을 공부를 했는데, 예, 사길신에 해당되지 않을 때, 이때 이것을 충을 하면은, 응? 충, 충을 해서 이 충계를 한다고 합니다. 충을 해서 속에 있는 것을 열어본다. 예, 이 토라고 하는 것은 예, 우리 그 보물 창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은 다 예, 토에서 나옵니다. 그래 토가 없을 때는 이게 충을 하면은 이게 이제 고가 열린다. 그렇게 해서 거기서 예, 이제 충계가 되어 가지고서 예, 거기서 나오는 길신을 용신으로 해서 이 사주를 감명하는 것입니다. 예, 사길신이 나와 있을 때는 예, 충을 하면 안 됩니다. 그냥 사길신을 바로 용신으로 예, 사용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예, 충을 하면은 예, 충이라는 것은 움직이는 것이고 동요하는 것이고, 그리고 모든 것은 가만히 있으면은 좋은 일도 나쁜 일도 생기지를 않습니다. 모든 것이 움직이고 동하고 충하고 깨지고 부닥치고 하면서 좋은 일도 생기고 나쁜 일도 생기고 어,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예, 사길신이 있을 때는 충하면 흔들리니까 안 좋은데, 사길신이 없고 사용신이 있을 때는 충을 하면은 그 안에 있는 것이 보물창고가 열려서 좋은 것이 나오면은 다시 우리가 그걸 이제 사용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 논리로 어, 이것이 예, 잡기 재관격이라는 것은 그런 논리로 성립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어떻게 해야 좋느냐. 이 사월생인데 일간은 뭔지 모르겠죠? 어, 일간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어. 이제 일간이 강한 거, 어? 내가 강한 거, 또 나를 도와주는 인수 비견이 많아서 나를 도와주는 거, 또 용신이 서로 균등한 거, 응? 균형이 맞는가? 응? 균형이 안 맞으면은 약하면 도와줘야 되고 많으면 거겨줘야 되고, 그렇게 할 수 있는 명중에 희신이 있는가, 그렇게 도와줄 수 있는 희신이 있는가, 이런 것은 아주 좋은 명이고, 예, 내가 쇠약한 거, 쇠약한데 나를 또 그가는 거, 용신이 균일하지가 않는가, 어? 그리고 용신과 동일한 오행이 천간에 나타난 것. 용신이 그것을 지장투간이라고 합니다. 간에 나타나는 것을 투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지의 장에 있는 것이 간에 나타났다. 그것을 그 말을 지장투간이라고 그러는데 그 용신이 간에 나타나 있느냐, 투간되어 있느냐, 그렇게 해야 그런 것이 좋다. 그래, 잡기 재관인격은 그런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시상일이 귀라는 격이 있는데 이것은 우리가 꼭 알아둬야 될 격입니다. 어? 꼭 알아둬야 될 격. 이건 뭐냐? 시에 가서, 시간에 가서 편관이 있다. 근데 그 편관이 강하다. 그러면은 그것을 우리는 시상일이 귀격이라고 해서 아주 좋게 봅니다. 그런데 그것이 정관이 섞여 있든지, 그것이 또 약해서 균형이 안 맞으면 안 좋죠. 시상 딱 정관이 없이 편관 하나가 딱 시정관, 천간에 나타나서 신도 강하고 몸도 강했을 때, 이때 우리는 이것을 시상 일위 귀격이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외에도 많이 있습니다. 격이 많이 있는데 이제 대충 편격은 이런 이런 종류가 있다는 것을 아시고, 가서 예를 들면은 예, 공록격이라는 게 있습니다. 계해일 계축시를 공록격이라고 그러는데 왜 그러냐? 해축은 딱 그 사이에 가서 뭐가 들어가? 자가 들어간다. 공록. 응? 계일수에 걸록이 그 끼어 있다. 응? 그렇게 하면 그것이 뛰쳐나온다. 그래서 그것을 공록격이라고. 또 가서 이제, 이제 갑신일 갑술시, 응? 같으면 신유술, 근데 유가 가운데 빠져 있어요. 신일 술시. 그러면은 유를 같이 합해서 들춰낸다. 그 유는 뭐냐? 유는 갑일의 정관입니다. 귀. 이렇게 해서 들춰내는 것, 이렇게 없는 것을 이렇게 들춰내는 것은 이거 아주 좋은 격이라고 그럽니다. 아까 처음에도 이 얘기를 했지만은 왜 어떻게 해서 이런 격이 성립됐는지 잘 모릅니다. 그러나 이것은 기의 작용이라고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줄 알고 이런 격이 있다. 이런 경우에 해당될 때는 이런 격으로 감명을 한다. 그렇게 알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많은 편격, 잡격이 있는데 음, 이것을 우리가 참고로 알아둘 필요가 있다. 그래서 참고로 이 얘기를 한 것이니까 더 이제 자세한 공부는 또 책에 설명이 있고, 이 격국은 정격이 제일 번, 그 다음에 종합격이 이 번. 그래 이 세 가지가 주류를 이루고 거의 다 이걸로 해서 보고, 이런 편격은 아주 극히 드물다. 그러나 알아둬야 된다. 그렇게 아시기 바랍니다.